이 어린 소년 말고, 아이 말고 오늘 주인공이 한 명 더 있어요. 바로 이 사람. 김정남은 2017년 2월 13일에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피살됐습니다.
김정은의 이복 큰형 김정남이
말레이시아에서 여성 2명에게 살해됐습니다.
근처 병원으로 이송되던 중에 숨졌습니다.
그럼 저 아이는
김정남의 아들 김한솔.
김한솔.
김한솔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의 죽음 이후에 정말 증발한 것처럼 행방이 묘연합니다.
My name's Kim Han-sol. My father has been killed a few days ago.
그래서 오늘 주인공은 김정남과 김한솔이에요.
아.
도대체 이날 이 부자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가? 김정남 피살 직전 공항 CCTV에 찍힌 영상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한 거 없어?
저렇게 혼자 다닌다고?
오.
원래 김정남은 늘 경호원을 대동하고 다녔어요. 근데 왜 하필 이날따라 혼자 나타난 걸까? 좀 이상하죠?
네.
이제 보면 슬슬 누군가가 김정남에게 다가와요.
다가가.
그게 누구냐면 바로 인도네시아 국적의 시티 아이샤, 베트남 국적의 도안 티헝. 이 두 여자의 손엔 알 수 없는 액체가 가득 묻어 있었고요. 네, 얼굴을 확 문질르죠.
얼굴에 문질러.
김정남의 앞뒤에서 차례로 얼굴을 덮쳐요.
네.
소요된 시간이 단 2.3초. 그리고 공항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
네.
공항 의무실로 이동한 뒤 이미 다리를 절기 시작해요. 그리고 의무실에 도착하자마자 쓰러지고 그로부터 2시간 후 숨까지 끊어졌습니다.
부검 결과 김정남 몸에서 다량으로 나온 게 신경작용제 VX. 무생묵취에 한두 방울만으로도 몇 분 안에 사망할 수 있는 독극물이래요. 암살에 직접 가담한 방금 전에 저 두 명의 여성 이외에 유력한 북한 용의자 4명이 더 있어요.
아, 그래요?
홍송학, 리제남, 리지연, 오종길. 1월 31일에 홍송학이 입국을 합니다.
네.
그리고 2월 4일에 흐엉이 입국하거든요.
네.
그와 동시에 리지연도 입국을 합니다. 2월 6일에 김정남이 입국을 해요.
네.
그리고 13일 김정남이 암살을 당하죠.
암살됐을 때.
아.
이날 모두들 출국을 합니다. 이때 김정남이 갖고 있는 여권이 좀 이상해요.
어?
평소 사용하던 여권을 두고 하필 김철이라는 이름이 된 새로운 여권을 쓴 거야.
북한이 부정을 했나요, 혹시? 우리 아니다.
이번 사건의 배후에 그러면은 누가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Malaysia police informed the embassy that a diplomatic passport holder of the DPRK fainted from the heart attack at the airport and that he died on the way to the hospital as it was a natural death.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김정남 암살 용의자로 체포된 두 여자. 자, 증거도 되게 명백하죠.
네. 현행범이죠.
영상에 있잖아, 영상에.
도안티 의원과 시티 아이샤. 지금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이런 수술을 밟지 않았을까요?
2019년 3월과 5월 사건이 2년 정도 밖에 안 지난 거죠.
네.
둘 다 석방됐어요. 시티 아이샤는 살인 혐의에 대한 공소가 갑자기 취소됐고, 네.
어머.
흐엉도 살인죄에서 상해죄로 경감이 됐어요. 또 하나 있어요. 용의자들의 운전기사 역할을 해준 북한 용의자 리정철이라고 있거든요. 구류 3일 만에 석방됐고 북한으로 추방됐어요. 이유는 증거 불충분.
그것도 진짜 영화 같네요.
이 미스테리를 좀 제대로 알아보려면 김정남 암살에 개입된 사람 중에 한 명 정도는 만나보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누굴 만났는지 보면, 네.
만났어요? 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네.
우와!
그냥 진짜 와.
진짜.
진짜. 잠깐 여기서 이야기.
Cái ngày 13 tháng 2 năm 2017 là cái ngày như thế nào đối với chị?
Cái ngày đấy thực sự là một cái ngày mà chị không thể quên được. Gọi điện cho chị thì chị cũng không, chị cũng nghe máy thì chị bảo là vâng, thế là chị bảo là có cái anh này làm ở công ty truyền thông của Hàn Quốc ấy, muốn quay em là diễn viên ấy, thì em có muốn đến nói chuyện để xem anh ấy có nhận em vào làm không ấy. Tức là lần đầu tiên anh đấy giới thiệu ấy thì anh ấy cũng nói bằng tiếng Việt. Anh ấy nói là anh ấy tên là Mr. Y.
Mr. Y.
Why?
Anh ấy muốn kiểu như là vừa đi cứ kiểu nhà đi quay cái video hài này, quay như vậy là tức là từ cái lúc mà anh ấy bạn là đi quay ấy thì là mình cũng đã chắc là 7-8 lần ấy, thì kiểu như là cho nụ hôn bất ngờ từ phía sau ấy, người xem người ta thấy cái biểu cảm ngơ ngác của cái người mà không bất ngờ ấy đó, thì cũng vậy.
아, 저걸 연습을 했구나. 와.
Đổ dầu lên tay chị thì là cũng đổ dầu lên tay chị, lúc thì nước cam, lúc thì Johnson Baby, lúc thì kiểu như cái gì. Nhưng mà anh đấy bảo là nếu vậy thì cái hiệu ứng gây cười thì nó sẽ mạnh hơn ấy, kiểu là chị không nhớ là tầm hơn 8 giờ, hơn 8 giờ thì phải. Thì anh đấy cũng đưa chị ra cái chỗ check in ấy. Anh đấy bảo là tí nữa em đứng ở đây, còn bạn kia thì sẽ đi từ hướng kia ấy. Làm cái funny video này thì đó thì em chuẩn bị em làm rồi, sẽ có diễn viên nam đến, khi nào đến thì anh sẽ chỉ cho em vậy thôi. Có. Vâng.
야, 그리고 생각보다 치밀하다.
네.
두 명을 따로따로 공격하겠다는 거.
그렇지.
한 명은 실패할 수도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그러네. Rồi xong cái ngày hôm đó là Mr. Y có nói gì thêm với chị không?
Xong ngày hôm đó không có liên lạc gì.
근데 이게 어쨌든 북한의 최고 권력자 중에 어떻게 공개
권력자.
처형인
처형인 거죠. 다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해야 할 필요가 있나?
그렇죠. 전문가들마다 조금씩 의견이 달라요.
그게 결과가 마무리가 될 때까지 명령을 지켜라라는
명령을 지켜라.
그만하라고 명령하기 전까지는 반드시 그걸 수행해라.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국정원에 따르면 2011년 김정은이 집권할 때부터 김정남 처단은 스탠딩 오더였다. 이 사진을 통해서 보면 김정일이 굉장히 진짜 직계 존속으로서 굉장히 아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아까 그 일본에서 찍힌 그 영상, 그것 때문에 김정일이 굉장히 화났다 뭐 이런 소식 들었던 것
아니
그러니까 바란 대로 자라진 않은 것 같아요.
같은데요.
근데 아까 그 영상은 핵심이 뭐예요?
밀입국, 일본의 밀입국 가다가 체포된 영상이에요. 처음에 보신 그 영상은.
밀입국 하다가.
네. 도쿄 디즈니랜드에 가기 위해서.
진짜로요?
김정남은 바로 그것 때문에 완전히 김정일의 눈에 나는 거야.
아, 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스탠딩 오더라는 무리한 오더를 내릴 정도로 김정남이 그렇게 김정은의 권력 그 이양에 큰 위협이 되진 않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자,
김정일의 매제이자 김정남, 김정은의 고모부 장성택.
응?
장성택은 사실상 김정남의 후견인이었다. 아, 김정남이 장성택으로부터 북한의 비자금을 받아 호화롭게 살았다는 이야기도 있다.
북한 최고 권력 2인자였고 2013년 김정은 체제 2년 만에 정말 무참하고 잔인하게 제거되죠.
맞아요.
중대한 문제가 토의되는 시기에 왼새끼를 꼬면서 영도의 계승 문제를 음으로 양으로 방해하는 전체 용납 못할 대역죄를 지었다.
이런 식으로 제거가 되는데 세계 숙청하고 관련해서는 수많은 썰이 있어요.
끌려가잖아.
이것도 NHK 일본 기사.
응.
김정남의 고모부인 장성택은 2012년 8월 베이징에서 후진타오 중국 국가주석과 회담했을 때 김정일의 후계자로 김정남을 앉히고 싶다는 뜻을 은밀히 전달했다.
정적 제거설을 입증하는 또 하나의 유력한 설이 하나 있는데 김정남이 피살되기 이틀 전에 우리나라에 이런 제목의 기사가 떠요.
박근혜 유럽 코리아 재단 대북 비서는 김정남이었다.
그건 뭐야? <laughs> 뭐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2005년에 북한 관련 사업을 했던 유럽 코리아 재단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사로 있을 텐데 이 재단을 통해서 박 전 대통령이 당시 북한 지도자였던 김정일하고 서신으로 접촉을 한 적이 있다는 거야. 통일부에서는 이제 그런 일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지만 김정남이 사망하기 이틀 전에 이메일 하나가 공개가 됐어요. 김정남과 한 1년 동안 주고받은 걸로 추정된 메일이 공개된 거야.
어머.
응.
미안한 부탁 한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영년 2월 23일이 고모부 회갑입니다. 한복을 한 벌 지어드리고 싶은데 가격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공교롭게도 2006년이 바로 장성택이 61살 회갑이 되는 해였어요. 김정남이 맞다면 박근혜 당시 유럽 코리아 재단 이사랑 김정일 서신 교환에 김정남이 관여됐을 수도 있다. 북한에서는 김정남이 남한 쪽하고 내통했다고 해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걸 보고 갑자기 확 화가 나서 이틀 만에 김정남을 이 기사 하나로 죽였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요?
그렇죠?
아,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유력하긴 할 것 같아요.
망명정부.
아까 이제 그 김한솔 군 영상에도 잠깐 그 마크가 보였잖아요.
네.
북한을 탈출한 망명자들이 세운 임시정부라고 알려져 있고요.
근데 이 조직이 김정남하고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 거예요?
조직이 공식적으로 만들어지기 전에 김정남에게 은밀한 제안을 했대요. 북한 망명정부의 수장이 되어달라.
김정남 선생님 맞습니까?
예.
예. 장남인데 후계자로 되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괜찮습니까?
개인적으로 3대 세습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를 합니다.
근데 김정남이 이 제안을 다 거절했대요. 그리고 조용히 살고 싶다. 근데 이 조직이 2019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시작하는데 아주 작은 반북단체라고 생각을 했는데 활동이 굉장히 심상치가 않아요. 그 공식 홈페이지에 김정은 정권을 뿌리채 흔들겠다 이런 글을 올리기도 하고 그 자유조선의 존재감을 만천하에 알린 결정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지난 22일 스페인 마드리드 외곽 아라바카에 있는 북한 대사관에 괴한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에?
이들은 대사관 직원들을 결박한 뒤 4시간 정도 대사관에 머물며 컴퓨터 여러 대를 훔쳐 차량을 타고 달아났습니다.
이 사건으로 자유조선의 리더인 에드변 홍창은 아직도 미국 내에서 지명수배 중인 상황이에요. 조선이 발표한 공식 입장문엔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미국 FBI의 비밀 유지를 합의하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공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북한 대사관에서 탈취한 컴퓨터랑 휴대폰들 있잖아요.
네.
그걸 전부 다 FBI한테 넘겼다. 그리고 그런 썰도 있어요. 그때 넘겨진 정보 때문에 북미 하노이 2차 회담이 결렬된 거다.
평양은 최고领导동지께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역사적인 문건을 채택한 기념으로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이제 미국이 이 자유조선이라는 단체를 좀 지원해주고 있다.
그렇죠. FBI가 지원해주고
딱 봐도 미국이 있을 것 같아서.
그렇지.
2년째 지금 미국에서 수배 중인데 미국 CIA 정보력으로 이 사람을 찾지도 못하고 그래서 못 잡는 게 아니라 안 잡는 거라는 거지.
I like the food. The people are very nice here, and yeah, I'm very happy. I love Mostar. Yeah.
아, 그러면은 이제는 김한솔한테
지금은 이제
기대고 있을 수도 있는 거지.
부탁할 수도 있겠네.
근데 최근에 김한솔을 봤다는 목격담이 나왔어요. 위치는 미국 맥린이라는 워싱턴 근교 지역에서 목격됐는데 그 유명한 햄버거 집이죠. 쉑쉑버거. 그래서 김한솔을 봤다는 거야. 흑인 경호원 4명이 김한솔을 둘러싸고 있었고 사진을 찍으려고 하니까 경호원들이 막았대. 근데 맥린에는 뭐가 있냐면 CIA 본부가 있어.
본부 옆에 숨긴다고?
아, 또 공교롭다.
그래서 지금까지 알려진 가장 유력한 설이 미국의 보호 아래 있다.
미국은 북한의 관계를 늘 이렇게 쥐고 있고 뭔가를 있을 때마다 이렇게 카드로 쓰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김한솔 역시 약간 그런 하나의 비장의 무기나 카드로 지금 계속 이렇게 감춰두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뼈 조각이 170개 이상이.
에?
그것도 서울 한복판에서.
학살.
의사 아닌가?
깔끔한 면으로 잘려 있었던 거예요.
연쇄 살인마.
유영철의 시그니처하고도 좀 다른.
뭐가 있단 말씀이세요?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이야기.
차원이 다른 살인사건이 좀 있었어요.